최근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행위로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 SNS에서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롯데리아의 한 아르바이트생이 주방에서 담배를 피우는 영상이 빠르게 퍼지고 있으며 시내버스 뒷좌석에서 흡연하는 사람까지 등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SNS에서 게재된 영상은 한 사람이 롯데리아 로고가 인쇄된 모자를 쓴 채 오른손으로 담배를 들어 피우는 모습이 나옵니다. 조리용 시설, 냉장고, 싱크대 등 주방 시설 곁에서 담배 연기를 내뿜는 모습이 그대로 찍혀 있었습니다. 6, 7초짜리 이 영상은 전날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에 올라왔다가 이내 삭제됐습니다. 영상을 촬영한 인물이 본인의 SNS 계정에 올렸다가 논란이 일자 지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롯데 관계자는 영상 속 장소는 국내 롯데리아 가맹점이 맞다고 한 언론에 밝혔습니다. 이어 심야 근무를 마친 아르바이트생 2명이 주방에서 찍은 영상으로 확인됐다며 이들을 즉시 업무에서 배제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해당 매장에 대해서도 오늘까지 영업을 중단한다며 현재 매장에 대한 위생점검과 직원 교육을 진행 중이며 필요하면 영업 중단 기한을 늘릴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롯데리아 주방 흡연이 네티즌들의 분노를 유발한 데 이어 운행 중인 시내버스 뒷좌석에서 창문을 열어놓고 흡연하는 모습이 찍힌 사진도 온라인상에서 퍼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 지난 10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거 실화냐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. 게시글에는 학생 셋이서 버스에서 담배라며 사진을 올렸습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남학생 3명이 시내버스 뒷좌석 창가 자리에 일렬로 앉아 흡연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또 이들은 재를 털려는 듯 담배를 쥔 손을 창문 밖으로 내놓고 있습니다. 버스 내에서 흡연을 하니 당연히 마스크도 제대로 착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국민건강증진법 제9조에 따라 버스 등 16인승 이상의 교통수단에서는 흡연이 금지하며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하지만 현행법상 미성년자의 흡연을 처벌하는 규정은 따로 없으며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 및 계도 조치가 내려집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